안녕하세요. 다한다 삼천리 조과장입니다. 오늘 토요일 어김없이 또 출근할 정리를 했습니다. 여기 카본 브러쉬 정리를 했는데 여기 빈 공간이 남아가지고 여기는 서브 용접기 뭐 카본 브러쉬 종류마다 들어가는 거, 여기는 뭐 니또, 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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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
예.
여기는 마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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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외에 거 약간 UDT 거. 그리고 여기는 개항 부품, 개항. 카본 브러쉬, 카본 브러쉬 별로 없는 게 이게 나열이 안 돼가지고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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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사고도 이렇게 재고 정리가 또 안 되더라고요.
그,
여기는 ES, 여기도 개항. 우리가 개항을 많이 쓰니까 100SN, 100SN.
우리가 제일 많이 나가는 100SN 어떤 거예요? 100S. 여기다 네, 여기 있네, 여기.
네, 제일 많이 나가는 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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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게 돈이 얼마요? 또 사고, 또 사고, 또 사고.
네, 이게 돈이 얼마 또 사고. 한눈에 볼 수 있게끔, 저희 직원분들도 찾을 수 있게끔.
예, 물건 출고할 때.
또 출고할 때 이렇게 놨어요.
야, 그래도 공간 정리를 이렇게 하니까 너무 깔끔하네요.
네, 네, 너무 좋아요. 깔끔하고.
야, 서류 정리도 그냥 깔끔하게 해놓으시고.
네.
이거 뭐, 일만 시키는 악덕 대표 같은데요?
아, 그리고 또 해야 될 게 또 정리 정돈할 게 또 있는데, 요거 여기다가, 네, 옷을 걸어야 돼요.
또 뭐 하시려고, 오늘 또 뭐 하려고. 예. 소화기도 잘 정리했네. 뭐 하시려고요? 어디다가요?
여기다가 이거 떼고 얘를 이렇게 걸어주세요.
응.
네, 아니, 이 옆에다가 이렇게 가로로
여기다가요? 와, 진짜 좋은 생각이다.
저 우리, 네, 여기를.
어떻게 이런 생각을 또 했대? 아이고, 멋지게 걸어놨네. 역시 조 과장님 대단해요. 어이, 과자도 많이 갖다 놓고.